집 리모델링 계획 있으면 이 영상 꼭 보고 가세요. 민간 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이자 지원 사업이 이 년 만에 부활할 수도 있다는데요. 업계에서는 해당 사업의 재개 여부가 수면 위로 떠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. 해당 사업은 고성능 창호 및 문 설치, 내 외부 단열 보강, 고효율 냉난방 장치 교체, 신재생에너지 설비 설치, 에너지 성능 향상과 직접적 관련 항목에 대해 지원한다고 해요. 혜택으로는 이자 지원율 일반 최대 사 퍼센트이고 차상 위계층은 최대 오 퍼센트이며 대출 한도는 비주거 건물 최대 오십억, 단독주택 최대 일억 원, 공동주택 가구당 최대 삼천만 원입니다. 해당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 중단되고 아직까지 대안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. 우리나라 건물 부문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십이 점 팔 퍼센트 감축해야 하는 점으로 보아 해당 사업이 재개될 가능성을 추측할 수 있어요. 또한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과거에 해당 사업의 예산이 조기 소진될 정도로 수요가 높다는 점을 보아 지원이 완전히 중단되지 않을 것이라고 해요. 돈 아끼는 정보, 정책 제일 먼저 알려드리는 오늘은 수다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